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힘입어 이제 오늘 주님 앞에 감사의 찬양과 함께 담대히 예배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옵시고 오직 성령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주관하시며 하나님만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 드리는 예물 위에 축사하시고 부활에 동참된 자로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시며 믿음의 본을 보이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예식은 우리 주님이 친히 세우셨으며 그리스도를 기념하며 그가 다시 오실 때까지 그의 죽으심을 기억하게 하는 예식입니다. 이 예식은 신앙 고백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새 힘을 공급하여 죄를 대적하며 고난과 유혹에서도 승리케 하여 믿음의 확신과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더 정착시키는 데 유익이 됩니다. 끝까지 경건하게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떡은 내 몸이요 이 잔은 내가 흘리는 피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날을 기념하며 이제 주의 몸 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몸과 피를 나눕니다. 아버지 하나님, 일생을 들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자들 되게 하옵시고 이 몸과 피를 마시는 자들마다 하나님께 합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잡으시고 떡을 먼저 올리시고 다음에 받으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해받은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느니라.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마시는 자는 내 피를 내 안에 거하고 내 피를 마시는 자도 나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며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주님이 세우신 뜻에 의지하여 주의 몸됨을 기념하는 떡을 나누고자 하니 신령한 영생의 떡을 먹고 주님과 더불어 하나 되는 새 생명의 의미를 주옵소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속주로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찬송을 세세도록 올립니다. 혹시 떡과 잔을 받지 못하신 분 있으시면 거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아름답다 예수여 4절 찬송 부르시면서 우리 감사 찬양 부르시는 대열로 나오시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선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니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시고 이루시니라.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도다.
주님을 귀한 자니 이를 알리는 것은 그래서
다 이유가 없도다.
예수께서 돌아가신 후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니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온 여자들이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내가 그 밝은 빛을 이룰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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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 속에 있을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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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선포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심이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음이라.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그의 한없는 그 사랑을 보내 우리 죄 위해 그 아픔까지 참으시며
아픔까지 참으시며 그 생명까지 내어주셨네.
그 십자가
그 십자가, 그 십자가, 그 십자가 날 새롭게 하고
날 새롭게 하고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 주님의 사랑 알게 하셨네.
그 십자가
그 십자가, 그 십자가, 그 십자가 날 새롭게 하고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
날 새롭게 하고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도다. 이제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할렐루야!
우리는 모두 다 주님의 증인, 땅끝까지 이르러 주 복음 전하세. 우리는 모두 다 주님의 증인, 땅끝까지 이르러 주 복음 전하세. 죄인 위에 십자가 지신 고난의 주님, 사망 권세 이기고 사신 부활의 주님, 다시 오신 약속하신 재림의 주님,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 전하세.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죄인 위에 십자가 지신 고난의 주님, 사망 권세 이기고 사신 부활의 주님, 다시 오신 약속하신 재림의 주님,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 전하세. 주님 전하세.
예수!
부활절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